안녕하십니까, 달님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목소리를 공개하게 되어서 굉장히 떨립니다. 그럼 일단 본론으로 넘어가서 제가 클럽을 만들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루나스 엘리트라는 클럽명을 가진 클럽인데요. 제가 이 클럽을 만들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과의 시참을 통해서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거나 클럽원 중 만약 유튜버가 있다면 합방을 통해 그 유튜버를 홍보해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유로는 아까와 비슷한 이유긴 한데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 쇼츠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콘텐츠에 참여하고 싶거나 유튜브 홍보를 하고 싶다면 이 클럽에 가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클럽원 분들은 하고 싶은 콘텐츠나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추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부에 말씀드리자면 메가 저금통 이벤트는 무조건 하셔야 하고 만약 사정이 있다면 채팅으로 미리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트로피 제한은 22,000인데 만약 클럽이 꽉 차면 점수 제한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뭐 클럽원이 없다면 그 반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클럽을 가입하시려면 구독은 필수입니다.